저 한옥마을에서 잘 나갔어.
아유, 많이 나오네.
이게 한옥마을에서 촬영한 거.
아, 아, 알았어, 알았어.
한번 저 일어나서 제대로 한번 딱 찍어줘야지.
잘 나오고 있어.
한옥마을에서 유명하게.
아니, 앉아 계셔야죠. 앉아, 앉아.
나, 나 여기
앉아 계세요? 예, 그,
예, 이렇게 하는 거, 하는 거, 예,
찍을 거야?
예, 그냥 편안하게 있어요, 유튜브는.
하는 거, 하는 거 그냥
그냥 있는 그대로 찍어야 사람들이 많이 봐요.
아, 그렇구나.
이, 이,
아,
시청, 시청을 많이 하고.
이거라도 하면서, 네,
손금 보여야지.
음, 그래요, 그래요.
손금, 이거 이거 치워놓고.
손금이라도 보고, 손금이라도.
아,
있는 그대로 편안하게 해서 시청자들이 봐야 되니까.
요, 요, 요것이 나중에는 지금 가고 있어요, 이렇게. 가, 이봐, 그죠?
네.
음.
그래서 여기만큼 가야 여기 막아줘야 돈이 안 새. 그래도 다행히 여기 막어, 막어 있잖아요, 여기는.
네.
그래서 내가 오십팔 세부터 좋다 그랬잖아요. 여기 딱 막아져, 이렇게. 이, 그 손금 관상은 희한해. 이게 없는 것이 생긴다니까요.
어, 없는 게.
눈썹부터 많이 하셔요. 알았죠? 눈썹 당장 하셔야 돼요.
네.
오십팔 세부터 나는 괜찮다. 음.